아, 이 보기만 해도 애 토 나올 것 같은 애 나태지옥을.
나다 이씨.
뭡니까 저거. 착시 현상인가가 아니라 이 정신머리 뒤로 꺾어졌나 이씨. 와, 이 반대로 돌아버리네. 아, 이 소리는 없지만 샤우팅을 날렸더니 사십 대쯤 아주머니가 놀란 이 눈가리로 하고 가버렸다라고.
어머머, 어머머.
오,
와, 이 명치에서 개 소리가 자동으로 나오겠네. 이 음주는 아닌 것 같았다고 합니다. 이 회전교차로 통행 방법을 몰라. 아이, 설마. 아이, 근데 그거 말고는 딱히 설명이.
후달려.
아이, 알려줘야죠의 국민 잭팟 구만. 이 저거 들고의 근처 지구대 가서 엠병 안 떨면은 다행이지 않을까. 이것도 날라가. 이 차로에 문제없이 달려가고. 뭐야 이 조루 깜빡이는 씨. 야.
오,
아니, 빠꾸 없어버리네. 이 빡이 돌아버리네. 쏘렌토가.
나다 이씨.
문이 열리네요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대응 나쁘지 않은데요. 예. 이 일 차로의 씹 공구리들 때문에 넘어오는 거는 여지 없었겠지만, 아이 좀 보고 대가리 넣읍시다. 이 두 건을 나눠서 신고 총 팔만 원. 이때 이 사고 났음에 차주님이 보복운전 가해자입니다. 참교육은 상품권으로. 에라이씨. 아, 이 태식형의 유도선을 물고 달리고 있습니다.
싸늘하다.
야야야, 이 개태식이가 이씨.
태식이.
아, 이 꼭지가 돌아버린 차주님이 야.
후달려.
아, 이 역시 예, 차로 변경만큼의 눈깔이 돌아가게 만드는 게 없네요. 예, 사만 원. 이 옆에 가서의 쌍욕으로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거 정도는 예, 문제 없겠지만은 이렇게 보복성 칼치기 하다에 사고 나면은 그냥 보복 운전입니다.
오,
이 참교육은 상품권으로. 에라이씨.
후달려.
와, 이 온병할 거 진짜. 이 아스팔트의 베어그릴에 최상위 포식자가 보이며 이 운전 고라지가의 면허도 없을 것 같으며 에어팟으로의 귓구녕에 자빠고 달리고 있습니다.
준비하시고 쏘세요.
이불을 이게 뭔 일이래?
아이, 면상 모자이크를 할 필요가 없을 정도라는 게 되죠요, 이 빌어먹을. 아, 진짜 이 오늘 태어난 하루살이가의 저승 가기도 전에 저 양반이 먼저 가버릴 것 같고요.
오,
이 안산 단원구의 선부동이라고 하며 아는 지인이라면은 제발 말려주시길 바라며 이 그림 거리두기 끝이 없습니다. 에라이씨.
와, 우리의 여사님 어마어마합니다. 아이 왜 안방까지 차 몰고 들어가지 빰 따고 올려버릴라 그냥. 씨. 보시는 것처럼 아스팔트 최상위 포식자들은 삼백육십오 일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. 잘 보고에 잘 방어하는 것 밖에는 그냥 먹어라 씨. 새벽 다섯 시에 건물 무너지는 소리에 놀라 이 밖에 나가보니까
나다 이씨.
아, 이 기사님 좆대 불었네. 아, 이 우리나라가 어부바의 민족인데 호대기 싸는 거 마냥 잘 묶었어야지. 씨. 다행히 근처에 사람도 없고 차도 없어서 이 차 피해는 없었다고 합니다. 저거 이 안 쏟아지게 묶는 방법은 저 기사님이 잘 알지만 이 빌어먹을 안전 불감증은 끝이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? 에라이 씨.
네 알밥이 난리다.
이 우회전하기 위해서에 달려가고 이 뭡니까 저거 계란장수인가?
계란이 왔어요.
계란, 계란.
와, 이 하림 정 대표님도 이 굴러다니는 창조적인 양계장에 놀라 자빠지시겠네. 이 마트에서 올려놓고 달린 것 같으며 이 근처에 계란 살 수 있는 마트가 꽤 거리가 있다라고 하지만은 저게 이 안 떨어지고 올라가 있다는 게 이 계란판은 과학인 건가. 물 먹는 하마도에 빤스런 해버릴 정도의 폭우가 내렸던 그날이며 이 칠십오 킬로미터 정도로에 달려가고 있습니다. 아, 이 저 정도면 한 구십 이상은 넘을 것 같으며 이 정도 빗길이면은 빈디젤도에 질질 지려버릴 텐데.
아직 한 발 남았다.
나다 이씨.
아, 이 개웃기네. 한 딱 삼 분 뒤에 응꼬 이 탈곡시켜버렸으며 이 약간 커브길에서의 과속으로 인한 단독사고로 예상이 됩니다. 이 빗길의 감소에 뭐 모르는 것도 아닐 텐데 결국에 후회할 짓을 스스로 합니까 이 등신아. 에라이씨. 인천 무의도라고 합니다.
나다 이씨.
저 병신은.
와, 이제는 바다까지 점령해버렸네 이 빌어먹을 라바콘들. 뭡니까 이거 펩시맨인가. 그냥 <laughs> 밀어버릴라 씨.
뭐 무슨 차가 와요? 뭔 차가 오냐고요? 뭔 차가 오냐고요? 아, 여기도 지금 또 뉴스에 나오는 그런 상황이 발생이 되네. 아니, 차가 왔는데 무슨 자리를 맡아요?
아, 이 뉴스에 나올까봐에 후달렸는지 다른 곳으로의 서식지 이동을 했다라고 합니다.
하세요. 맨날 뉴스 나오는 거 보면서 그 이렇게
이 싸대기 한 대 후려쳐버려도의 무죄주는 라바콘 특별법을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씨. 아이, 제발 좀 상식선에서만 구데기 짓을 합시다. 에라이씨.
뭡니까 이 개태식이는.
태식이.
이 정체가 되는 도로에 좌회전 차로로 가겠다고 해 연어 빙의를 한 것 같습니다.
아직 한 발 남았다.
나다 이씨.
아이 봐봐 이봐 거봐. 아이 그렇게 지키는 게 빨리 가는 운전이라고 해도 이 멍충이들은 우리에게 힐링을 주기 위해서 위반을 합니다. 대갈통을 그냥.
마 다 했어.
이 산지직송에 육만 원에 삼십 초. 이 우리는 결혼 말고의 스스로 후회할 짓은 하지 맙시다.
후달려.
에라이씨. 이 직진 신호에 달려가고 있습니다. 예, 교차로 야이 미친 개씨부라기가 대갈통에 번호판 박아버릴라 그냥 씨.
아쉬워라.
아, 이 우리의 사이언스에 오늘도의 마일리지 쌓겠다고 해 지랄 옌병하고 자빠졌네.
오,
그냥 좀 지키면은 막 그냥의 몸뚱이가 가렵기라도 하는 건지. 이래서의 교차로 부근에서는 과속 금지, 이 주변 한번 쓱 둘러보라는 거 아니겠습니까? 이 참 아이씨. 아, 뭐 이번엔 방생을 했지만은 고라지가 이미 브이아이피이지 않을까. 이거는 날라간다. 이 직진 신호에 달려가다가 신호가 이제 바뀌고 뭡니까 이 사이언스는. 아, 참 열심히도의 구데기 짓거리 하며 사네요. 예. 이 어차피 신호등은 또 나올 거지만은 일단 이 마려우니까 싸버리는 거 아니겠습니까? 칠만. 그 와중에 달자마자 자동으로 업그레이드 된다는 렌트 카니발.
나다 이씨. 오.
이 조만간에 누구 한 명의 응꼬 작살 내지 않을까. 이것도 날라간.